1시 30분 강릉의 한 골프 연습장 주차장에 차량 한 대가 주차돼 있습니다. 국토부 산하 한국부동산원이 보유하고 있는 관용차입니다. 1시간쯤 지나자 골프 가방을 둘러맨 차 주인이 나타납니다. 한국부동산원 강릉지사 지사장입니다.
지사장님, 혹시 뭐 골프 연습하러 오신 거세요?
네. 아, 왜요?
출장 중이신 건가요?
네, 잠깐 나왔다가 들어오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곧 골프 연습을 하러 온 사실을 털어놓습니다.
지금 골프 치고 나오신 거 아니세요?
저 잘려요. 사표 쓸게요. 내일 좀 전화 한 거니까 사표 쓰겠습니다.
지사장은 지난해 1월 부임했는데 지난해 가을부터 골프장에 갈 때마다 관용차를 사용했다는 것이 직원들의 증언입니다.
제가 충전을 할 때도 그냥 골프채가 은은하게 뒷자리에 실려 있는 걸 보고 일주일에 2번 내지 3번까지 가는 걸 본 것 같아요.
또 출퇴근을 할 때도 휴일에 외출을 할 때도 관용차를 사용했다는 주장이 이어졌습니다. 직원들의 업무용으로 지정된 이 차량의 운행 일지를 입수해 확인해봤습니다. 지난 5월 17일 지가 변동 확인 업무를 하러 인근 지역을 갔다고 되어 있지만 블랙박스에는 골프장이 찍혀 있었습니다. 다른 날에 찍힌 영상에서도 골프장 방문이 확인됐습니다. 관용 차량의 관리 책임이 지사장 본인에게 있다 보니 개인적으로 이용한 뒤 조작이 가능했던 겁니다. 취재가 시작되자 한국부동산원 측은 해당 지사장을 업무 배제하고 감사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아라입니다.